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천양입니다.
네, 오늘은요 2024년 갑진년의 뱀띠 운세 준비했거든요.
네. 네.
네, 나이대별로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자, 상반기 뱀띠 운세입니다. 스토리는 이런 것 같아요. 성공하려면 자기 그릇을 좀 키워야 되는 게 전반적으로 나와 있는 흐름입니다. 그리고 이 뱀띠 분들에게 있어서 나이대별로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지금 언행, 어떠한 처세, 그리고 내가 좀 자중을 하면서, 그리고 내 그릇을 키우려면은 얘기를 할 것도 하지 말아야 되고 내가 억지로 해야 될 부분도 해야 되는 게 있는데 약간 그런 부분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5개의 나이가 있는데 지켜야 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2024년은 본인들 스스로가 어떤 마인드나 사상이나 이런 것들을 너무 긍정적으로 증폭시키고 극대화시킨다면은 그 운이 안 좋은 운도 좋게 변할 수 있습니다. 자, 24살 신사생이죠. 2001년생입니다. 자, 이분들한테 있는 운의 흐름은 절대적으로 어른 말을 좀 경청을 해야 된다라는 게 있어요. 나이가 어리잖아요. 약간 사고수가 상반기에 있다고 해요. 어떤 뭔가 계획이 있는 것 같아요. 계획이 있어서 누군가들하고 같이 어울려져서 무언가를 프로젝트나 아니면 어떤 모임이나, 근데 본인도 이 부분이 컨트롤이 안 되어서 인지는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젊다 보니까 그런 거를 경청할 자세가 아직은 좀 미흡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불가피한 상황이 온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생일달로는 3, 4, 8입니다. 3월달, 4월생, 8월생 분들 계획을 늦추던지 그런 것들을 좀 미뤄서라도 내가 이 부분에 있어서 어떤 크게 계획을 잡고 있었던 거라면 그것을 좀 미뤄서라도 좀 그 부분은 행하지 말아라고 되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잘 숙지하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 다음 36살입니다. 기사생이고 89년생이죠. 자, 생일달로는 6, 7, 9월생에 해당이 됩니다. 자, 동분서주를 하는 사람에게 유난히 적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사람이고, 그리고 되게 역동적이고, 그리고 막 이쪽 갔다가, 그러니까 역마살이 많이 있는 사람, 그러다 보니까 영업을 하고 사람을 많이 만나고 이러겠죠. 그래서 손과 입을 많이 사용하는 사람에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 뭔가가 회의감이 들어온다고 하네요. 사람에 대해 지치고 힘들다고 해요. 하지만 직업의 변화를 절대 주어서는 안 된다라고 해요. 2024년이 모든 말들이 나한테는 안 좋게 들려지고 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내 스스로가 어떤 자괴감도 있고, 그리고 6, 7, 9월생 중에 자, 7월달 9월생 분들은 그 부분에 있어서 생각을 하는 어떠한 구조가 조금 편파적이고 약간 도형으로 따지면 뭐가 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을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마인드를 좀 자중시켜서 절제를 할 필요도 있다. 물론 그 직업을 계속 할 거라면 내가 바뀌어야지 상대가 바뀌지는 못하죠. 그래서 상대가 바뀌려고 하지 말고, 근데 이게 너무 정립이 됐었던 시간이 길다 보니까 내 스스로도 그 부분에 있어서는 한계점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조언을 주자면 좀 자기 자신을 좀 잠깐 내려놓고 좀 산이나 아니면 바다나 어떤 강에 가가지고 좀 몇 박 며칠이라도 한 2, 3일 동안이라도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편하게 머리를 식히고 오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자, 48세가 되고 정사생입니다. 77년생이죠. 자, 생일달로는 많아요. 1, 5, 6, 8, 12월생들이 이 부분에는 가장 많이 보일 것 같은데, 자, 전반적으로 흐름은 이렇습니다. 자, 머리에 생각이 너무 많다 보니까 진짜로 머리가 아픈 것 같은 거예요. 반드시 하나는 정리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것이 어떤 사람이든 뭐든 두 가지 다 가져갈 수 없기에 반드시 하나는 정리를 해야 되는데, 자, 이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를 다 가져간다면 탈이 날 수 있다고 해요. 그렇지만 구설수를 막을 수는 없다고 합니다. 이 구설수를 막을 수는 없지만 우선은 여기에 있어서의 조언은 우선은 좀 굽히고 나중을 봤을 때 자기가 우선은 굽히고, 그리고 어쨌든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는 말이 있다면 그 부분에게 있어서는 절대적으로 이분들한테는 굉장히 심오하게 그 부분들을 좀 지켜야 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오는 거죠. 그래서 2024년 상반기까지는 내 스스로가 좀 자중해라. 그리고 내가 들어도 못 들은 척, 그리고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거를 되게 투명스럽게 해야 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60살이 되는 65년생이죠. 자, 하고 있는 사업의 추진이 너무 더디다 보니까 예민하고 좀 짜증이 나는 그런 부분이 있다라고 해요. 그렇지만 올해 2024년 되는 60세에는 내 몸을 살피고 좀 내려놔야 하는 시기가 도달을 한다라고 합니다. 이제 아무래도 뭔가 자기가 오너가 돼서 지휘를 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면 그런 부분이 좀 여러 가지로 좀 나한테는 좀 무리가 오고 적신호가 오지 않았나 생각이 들어요. 생일달로는 2월달, 4월달, 7월달, 10월달에 해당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72살이고 53년생이 들어가죠. 나이가 좀 있어요. 자, 이 계살생 분들인데 생일달로는 1, 3, 9, 12월생 분들이 아마 이 스토리에 전반적으로 영향을 받게 되지 않을까. 가족 간의 분쟁이 좀 일어날 수 있다고 해요. 그는 좋지 않은 소리로 좀 시끄럽게 가족들이 막 마찰이 일어나긴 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자, 내 패를 전부 다 보였기 때문에 물론 반대편에 섰을 때 나를 보는 시각은 좋진 않아요. 그렇지만 내 화를 반드시 참아야 되는 거죠. 내가 잘못한 사람이 화를, 그러니까 방귀 낀 놈이 성을 낸다고 내가 잘못을 했기 때문에 더 화를 내는 거는 치명적이라고 해요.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내 화를 반드시 참아라. 돌이킬 수 없는 시간이 주어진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요 정도 나이대가 되면은 아마 형제들이나 아니면 어떤 가족 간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마찰들로 분란이 나서 그것들 때문에 막 갈등이 되고 시끄럽고 그런 싸움의 계기가 되지 않을까. 그렇지만 이 72살이 적지 않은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관재가 많이 들어와 있어요. 2024년에. 그래서 그 관재를 면하고자 한다면 본인 스스로 좀 화를 좀 참고 그런 것들을 좀 내려놓고, 아니면 그 시간이 그 마찰이 되는 그 시간만 잠깐 피함으로써 잠깐 화를 좀 삭히고 여러 가지 내가 어떠한 뭔가를 전두지휘하려고 하지 말고 좀 잠깐 누구의 말도 옆 사람의 말도 좀 들어서 그거를 좀 바란스를 맞게 균형을 잡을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2024년 상반기 뱀띠 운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영상을 준비해 봤으니 이 부분 잘 참고하셔서 우선 상반기 건강하고 그리고 불미스러운 일이 있다 하더라도 이 점을 예방을 할 수 있으니까요. 잘 숙지하셔서 좋은 운으로 맞닥뜨렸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건강하루 되십시오. 안녕히 계세요.